일러스트와 함께 만화 같은 분위기가 마음에 들어 애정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 테마 공아단입니다. 저도 잘 모르긴 한데 공아단은 어떤 특징을 가진 테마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아단은 deck build pack에서 섬도인 뱀파이어와 함께 등장했으며 처음엔 일러스트 덕분에 많은 기대를 모았지만 성능은 가장 쓰레기라 나오자마자 버림받은 테마입니다. 오죽하면 엑스트라 덱조차 안 쓰는 것 보니 듀얼링크스용으로 만든 테마가 아니냐는 소리가 나올 정도였으니까요. 그런 공아단은 무려 사 개월 뒤에 실제로 듀얼링크스에 등장하게 됩니다. 공아단의 한국 정발이 오월인데 듀링이 유월인 걸 보면 얼마나 빨리 나온 건지 알 수 있죠. 그런데 오프라인 환경에서 약하다고 듀링 환경에서까지 약한 건 아니었고 이쪽 세계에선 생각보다 파워가 너무 강력했고 정상적인 듀얼 환경을 파괴시켜버리면서 듀링 유저의 이십 퍼센트를 이탈시키는 전설적인 과업을 이루게 됩니다. 뭐 팔월 이후 꾸준한 제재 덕에 어느정도 정상화되긴 했지만 양쪽에서 욕을 엄청나게 먹은 테마였죠. 먼저 공아단의 특징은 모두 수인의 모습을 하고 있고 특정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구성입니다. 공아단이란 이름 자체는 이들의 소속을 뜻하고 비룡정이란 탈 것을 보면 하늘을 주 무대로 하는 야수 집단이라 이런 이름이 된 듯합니다. 명판명은 동물의 털을 뜻하는 퍼와 고용을 뜻하는 hire를 합친 이름으로 공아단은 고용된 수인 집단이란 것을 나타냅니다. 하급 몬스터는 main phase에 패에서 자신과 다른 공아단을 특수 소환하는 효과와 다른 공아단이 특수 소환에 성공하면 발동하는 공통된 효과 구성을 갖고 있고, 상급 몬스터는 특수 소환에 성공하면 발동하는 효과와 필드에서 다른 공아단 몬스터를 지켜줄 수 있는 효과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공아단이 발매될 때 나온 소개에서도 선두로 나선 공아단의 신호로 비룡정에서 다른 동료가 달려온다는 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공아단은 비룡정을 기지로 하여 용병 활동을 하는 집단이고 이들은 동료를 부르는 훈련까지 할 정도로 동료와의 연계를 중요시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공아단의 전령 필로. 첫 발매 때는 없던 일 레벨의 공아단 몬스터입니다. 전령은 보통 군사조직에서 명령이나 정보를 전달하는 직책을 말하고 영어명도 같은 의미를 지닌 메신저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로의 손과 등에 두루마리가 잔뜩 있는 것이죠. 필로라는 이름은 제우스에 의해 나이팅게일이란 새로 변해버린 필로멜라에서 따온 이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외형은 나이팅게일보다 병아리의 느낌이 강한 듯하고 일러스트의 상황은 중요한 내용을 전하려고 비룡정에서 뛰쳐나가는 듯하죠. 필로만의 카드 효과는 다른 공아단이 특수소환되었을 경우 묘지의 공아단 한 장을 수비 표시로 특수소환하는 효과입니다. 공아단의 격수 돈파. 격수는 공격수나 사격수 등에 쓰이는 그 격수로 공격하는 자를 의미합니다. 영어명은 아예 명사수를 의미하는 marksman을 쓰고 있죠. 그리고 돈파는 총소리 등 화약이 폭발하는 소리를 의미하는 돈파치에서 가져온 이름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름과 다르게 화약이 없는 slingshot을 무기로 사용 중이고 외형은 커다란 귀와 두툼한 꼬리로 보아 여우가 모티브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돈파의 효과는 다른 공아단이 특수 소환되면 필드의 안면 표시 카드 한 장을 파괴하는 효과로 스탯이 낮은 대신 몬스터를 쉽게 제거할 수 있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공아단의 비초 리콘. 비초는 직역하면 공중에서 망을 본다는 뜻이고 영어명이 스카웃인 걸 보면 직책은 정찰병 내지 보초로 보입니다. 그리고 리콘은 정찰을 의미하는 에서 가져온 이름으로 역시 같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Recon.
일러스트는 보초답게 망원경을 통해 주변을 살피는 모양이고 외형에 있어선 돈파와 똑같이 생겨서 모티브 역시 여우로 같을 듯하네요. 리콘의 카드 효과는 다른 공아단이 특수 소환되면 필드의 세트카드 한 장을 파괴하는 것으로 앞서 소개한 돈파와 대비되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외형에 이어 레벨과 속성도 같고 효과도 비슷하고 공수도 반대되는 수치로 일치하기에 돈파와 리콘은 남매 사이가 아닐까 예상되네요. 공아단의 타수 헬마. 타수는 배의 키를 조종하는 사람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영어명도 같은 의미인 helmsman을 사용하고 있고 헬마라는 이름도 배의 키를 뜻하는 helm에서 가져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외형은 꼬리를 보면 물고기가 모티브인 듯하죠. 헬마의 효과는 다른 공아단이 특수 소환되면 패에서 공아단 한 장을 버리고 덱에서 카드 한 장을 드로우하는 패순환 효과입니다. 공아단의 검사 비트. 검사는 칼을 쓰는 사람을 말하고 영어명도 블레이드맨을 쓰고 있습니다. 비트의 이름엔 때린다는 뜻의 비트가 사용돼서 공아단에서 메인이 되는 공격수를 맡고 있는 듯합니다. 카드 효과는 다른 공아단이 특수 소환되면 덱에서 비트가 아닌 공아단을 패에 넣는 것으로 공격보단 전개 담당에 더 가깝지만요. 그리고 이 효과는 초반부터 상황에 맞는 공아단을 덱에서 가져올 수 있기에 비트는 공아단 덱의 핵심 카드로 취급되고 있습니다. 외형은 등의 모양을 보면 고슴도치가 모티브인 듯하고 꼬리를 보면 청설모 느낌도 나는 듯하네요. 공아단의 참모 시르. 참모는 조직에서 계획이나 작전을 짜는 직책이고 영어명도 전략가를 의미하는 strategist를 쓰고 있습니다. 시르라는 이름은 실에서 가져왔지만 물개를 뜻하는 건 아니고 장관과 비슷한 의미의 국무대신을 뜻하는 단어로 역시 참모와도 비슷한 의미를 지닙니다. 외형은 콕 집어 말하기 어렵지만 염소의 느낌이 강한 듯하고 효과는 다른 공아단이 특수 소환되면 묘지의 공아단 한 장을 패로 가져오는 효과입니다. 공아단의 투사 브라보. 투사는 싸움꾼을 뜻하고 영어명도 파이터를 쓰고 있습니다. 브라보는 잘한다는 의미에 우리가 잘 아는 브라보가 맞습니다만 용감하다는 뜻도 있어서 투사의 브라보는 후자의 의미로 쓰인 듯 보입니다. 브라보는 클로를 무기로 사용하고 있고 종족이 파충류족인 걸 보면 도마뱀을 외형의 모티브로 한 듯 보이는데 불속성의 불꽃 같은 갈기가 있어 정확히는 샐러맨더를 모티브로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효과는 다른 공아단이 특수 소환되면 필드의 모든 공아단의 공수를 오백씩 올려주는 효과입니다. 공아단의 고고 세지타. 고고는 홀로 고상하다는 의미를 지닌 단어로 영어명도 독립성과 개성이 강한 사람을 뜻하는 매버릭을 쓰고 있죠. 일러스트만 봐도 대충 어떤 분위기인지 아시겠죠? 세지타는 궁수자리를 뜻하는 세지타리우스에서 가져온 이름이고 무기는 저격총을 쓰고 있으며 외형은 까마귀가 모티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참고로 일러스트가 굉장히 굉장한데 수인이라 그런지 다른 카드들과 다르게 일러스트 탄압은 받지 않았습니다. 세지타의 효과는 필드에 특수 소환되었을 때 다른 공아단 몬스터의 종류당 오백만큼 데미지를 주는 것이고 세지타가 몬스터 존에 존재하는 한 다른 공아단 몬스터를 효과 대상으로 할 수 없습니다. 공아단의 호걸 다이너. 호걸은 용기가 뛰어나고 도량이 넓은 사람을 의미하고 영어명은 비슷한 의미를 지닌 히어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이너는 힘을 뜻하는 다이나에서 가져온 이름으로 보이고 외형은 뿔이 있어서 황소 같은 느낌도 드네요. 다이너의 효과는 특수소환에 성공하면 공아단 몬스터 종류만큼 상대 묘지의 카드를 제외하는 것이고 다이너가 몬스터존에 존재하는 한 다른 공아단 몬스터를 공격 대상으로 할 수 없습니다. 오프라인 환경에선 그렇게 중요한 카드는 아니었지만 듀얼링크스에선 소환도 쉬운데 타점도 이천오백으로 매우 높아서 제한 카드까지 올라간 카드이기도 합니다. 공아단의 예지 위즈.
예지는 뛰어난 지혜를 뜻하는 단어고 영어명은 그 뜻을 살려 현자를 의미하는 세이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즈는 지혜를 의미하는 wisdom에서 가져온 이름으로 보기도 하고 마법사를 뜻하는 wizard에서 가져온 이름으로 보기도 합니다. 외형은 아무래도 문어가 모티브인 듯하죠? 위즈는 특수소환에 성공하면 다른 공아단 종류당 오백만큼 라이프를 회복하는 것이고 필드에 있을 땐 상대가 마법 함정을 발동하면 그 발동을 무효로 하는 것입니다. 공아단의 영웅 라팔. 영웅은 아까 잠깐 언급됐지만 용기와 지혜 등이 뛰어난 사람을 뜻하고 영어명은 히어로라는 단어를 이미 써서 챔피언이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팔은 돌풍을 의미하는 프랑스어입니다. 외형은 당연히 용이 모티브고 레벨부터 스탯까지 공화단에서 제일 높은 수치이기에 공화단의 리더를 하고 있을 것 같죠. 라팔의 효과는 특수소환에 성공하면 다른 공화단의 종류만큼 덱 위에서 카드를 확인하고 원하는 카드 한 장을 패에 넣는 효과가 있고 필드에 있을 땐 상대가 몬스터의 효과를 발동하면 그 발동을 무효로 하는 것입니다. 공화단의 대의 폴고. 소울퓨전에서 신규 지원된 공아단 카드입니다. 엑스트라 덱을 안 쓰는 컨셉은 시대에 맞지 않았는지 결국 링크 몬스터를 지원 카드로 내줬죠. 기존 공아단 카드들도 캐릭터가 매력적이었지만 이번에 나온 폴고는 특히 뽕에 차는 그림이라 인기가 많았습니다. 카드 이름의 대의는 사람이 지켜야 할 도리를 뜻하는 단어고 영어명은 정의를 뜻하는 저스티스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폴고는 천둥이나 번개를 뜻하는 폴고레에서 따온 듯하고 외형의 모티브는 늑대로 보이네요. 폴고는 종족이 다른 몬스터 세 장을 사용해 소환해야 하지만 링크 소재로 사용한 공화단과 다른 종족의 공아단 몬스터 한 장을 덱에서 소환하는 것으로 비트의 상위 호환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이번 효과는 상대 필드의 카드를 파괴하면 덱에서 한 장 드로우하는 것인데 필드의 공아단 몬스터가 세 종류 이상이면 덱에서 추가로 두 장을 드로우합니다. 폴고가 소환되면 일 번 효과로 이미 두 종류가 갖춰지기에 세 종류 모으는 것도 쉽고 기본적으로 자신의 패를 소모해서 전개해야 하는 공화단의 단점을 보완해주는 뛰어난 카드죠. 비룡정 환드라. 공아단 멤버들의 비행기지입니다. 판타지 세계에서 이런 식으로 날아다니는 배를 흔히 비공정이라 칭하는데 비룡정은 비공정의 글자를 변형시켜 만든 이름입니다. 그리고 이 비룡정의 이름이 환드라인 것이죠. 참고로 영어명은 요새를 뜻하는 포트리스를 변형시킨 포트리스로 공화단의 말장난까지 추가된 이름으로 번역했습니다. 카드 효과는 draw phase에 드로우 대신 공아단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 것인데 발동 시 한 장을 서치하는 것이 기본인 요즘 카드와 상당히 대조적인 효과입니다. 게다가 필드에 공화단이 다섯 종류 존재할 때 필드 마법을 묘지로 보내고 상대 필드의 카드를 전부 파괴하는 효과는 그 턴에 어차피 데미지도 못 주기에 별 의미도 없는 효과죠. 그런데 카드 효과대로면 환드라로 자폭 공격을. 열풍의 공아단. 열풍은 강하게 부는 바람을 뜻하고 일러스트의 상황으로 봐선 공화단에서 본격적인 전투를 담당하는 멤버들이 전부 뛰쳐나가는 듯하죠. 그래서인지 영어명은 난동을 의미하는 Mayhem을 쓰고 있습니다. 카드 효과는 묘지의 공아단 한 장을 수비 표시로 특수 소환하는 심플한 효과지만 수비 표시로 소환해야 해서 링크 몬스터인 폴고는 소환할 수 없는 맹점이 있습니다. 공화단의 수련. 카드 이름처럼 라팔과 비트가 서로 수련을 하는 듯 보입니다. 영어명도 같은 뜻이긴 한데 뭔가 뇌절한 듯한 긴 카드명을 갖고 있죠. 카드 효과는 필드의 공화단이 파괴되면 그 몬스터보다 레벨이 낮은 공화단을 덱에서 소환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공화단의 영웅 라팔이 파괴되면 덱에서 공화단의 검사 비트를 특수 소환할 수 있는 것이죠. 만화처럼 스토리를 입혀보면 현재 공화단의 대장인 라팔과 뛰어난 실력을 보유한 비트가 서로 대련하고 있고 언젠가는 비트가 그 자리를 이어받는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
공아단과 관련된 카드는 여기까지입니다. 개인적으론 파이널 판타지 느낌이 많이 나는데 대부분이 몬스터 카드고
モンスターカードにまいめドロー。モンスターカードさんまいめモンスターカード。
이들이 모험하고 사건을 해결하는 내용에 대해선 볼 수가 없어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